자, 다음과 같이 세 점 A, B, C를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15가 되도록 하는 양의 실수 K의 값은 이라고 하니까 이 삼각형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자, 마이너스 2,1 A 그리고 1,0 B, 즉 우리는 A, B 값을 확실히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어떤 x는 4 위에 어떤 점 C가 있겠구나 라고 해서 삼각형 ABC가 만들어짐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그럼 이 두 개의 값을 알고 있다는 건 이를 밑변으로 봤을 때 AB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? 루트 얼마 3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으로 B를 잘못 그렸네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했을 때 있는 루트 9 플러스 1 루트 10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고, 높이란 건 이 직선 AB와 점 C 사이의 거리다라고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AB의 기울기가 얼마예요? 직선 AB의 기울기가 3분의 마이너스 1과도 같고 이게 1,0을 지난다. 이 직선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x 마이너스 1과 같다라고. 그러면은 3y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과 같다. X 플러스 3y 마이너스 1은 0과 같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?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때 높이는 이 점과 4,k 사이의 거리인 거니까, 그럼 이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따라 1의 제곱, 3의 제곱에 4 플러스 3k 마이너스 1의 절대값, 즉 루트 10분의 3 플러스 3k의 절대값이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죠? 그랬을 때 밑변이 다음과 같고 높이가 다음과 같으니 삼각형의 넓이는 루트 10 곱하기 루트 10분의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근데 이 값이 15가 된다. 이 말은 3으로 묶으면 3의 절대값 1 플러스 k가 얼마? 30이 된다. 즉 1 플러스 k가 10이 된다라는 거니 양 될 수 있는 k의 값은 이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10, 즉 k가 9 또는 마이너스 11이 되면서 양의 실수는 9가 됨을 답이 2번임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